안녕하세요 여러분, 증권사 십 년 주식 전문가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우림피티에스입니다. 어, 현재 삼성전자가 본격적인 대형 엠 앤 에이 가능성이 높다라는 소식에 자, 우림피티에스 연일 신고가 흐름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단기간 큰 상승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언제 매도를 하면 좋을지 이 목표가가 굉장히 궁금하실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향후 전망과 목표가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제가 명쾌하게 정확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자, 현재 우림피티에스 이렇게 신고가 흐름 나와주고 있어요. 자, 너무 좋죠. 자, 그렇다면 이유부터 살펴볼까요? 자, 바로 첫 번째 삼성이죠. 네, 삼성전자와 엠 앤 에이 이슈라는 것 때문인데, 자, 삼성전자가 대형 인수합병, 그러니까 엠 앤 에이를 위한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자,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휴림 로봇과 우림피티에스 뭐 이런 주가들이 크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요, 정부의 국책과제인 로봇 정밀 감속기의 국산화 개발에 나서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건 굉장히 큰 기업, 바로 이 삼성중공업, 이 삼성중공업과 그 외 기업들에게 공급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삼성중공업과의 협력이 본격화가 되면서 우림피티에스 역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어, 삼성중공업 하면요, 우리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네, 그만큼 큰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에 공급을 하고 있고요. 협력을 하고 있어요. 그 말은 즉 우림피티에스의 기술력이 굉장히 좋다. 자, 인정을 받은 겁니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는요, 지난 일월부터 이 엠 앤 에이 가능성을 언급을 해왔고요. 현재는 어느 정도 물밑에서 모종의 엠 앤 에이 작업을 진행 중인 것으로, 자, 그 윤곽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에 대해서는 삼성은 보안사항이다 라고 하면서 말을 아끼고 있어요. 자, 그동안 삼성전자의 엠 앤 에이라는 기대감으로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잖아요. 대표적으로 휴림 로봇도 있고 유진 로봇도 있어요. 이렇게 로봇 관련주들은요, 모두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자, 이제는 그 엠 앤 에이라는 재료의 윤곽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로봇 관련주들은 다시 한번 그 기대감에 큰 상승, 네, 강한 상승이 한 번 더 나와줄 수밖에 없고요. 주인공이 어떤 기업인지 현재 알 수는 없지만, 자, 우림피티에스가 되든 안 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 발표가 되기 전에 그 기대감으로 어쨌든 한 번 더 크게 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휴림 로봇이나 우림피티에스 또한 지금 강하게 올라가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가는 건 당연한 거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매도 타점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상승은 얼마까지 상승이 나올지 우리 여러분들 목표가가 가장 궁금하시죠? 네, 목표가 지금부터 제가 딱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번 우림피티에스 목표가는요. 어, 죄송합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요, 여러분. 저는 목표가는 알 수가 없지만 우림피티에스 현재 어마무시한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현재 이 세력들이 관리를 하고 있는데, 자, 이 목표가는 제가 모르지만 이 세력들이 언제 물량을 던지는지 세력들이 매도 타이밍은 알 수가 있다라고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단기 목표가 공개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종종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어, 정확한 게 아니죠. 네, 사실 추측인 거지 이 목표가는 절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세력들이 매도하는 시점을 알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정말 쉽고 간단합니다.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이 세력들에게 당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집중하시고요. 어, 예를 들어서 최근에 한일사료 어, 아시죠? 많은 관심을 받았던 종목인데 한일사료 차트 볼게요. 보시면 상한가로 급등이 쭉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관심을 많이 받으면서 급등이 나왔는데, 자, 이날이죠. 사월 이십오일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 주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네, 보이시죠? 쫙 빠졌습니다. 네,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 그리고 음봉이 커진다라고 하는 건, 자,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는 겁니다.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물량을 던지는 시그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그널을 보고 세력들이 나가는 시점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자마자 자, 쫙 빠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림피티에스도 볼게요. 자, 보시면 작년 칠월 달인데요. 작년 칠월 달 급등이 이렇게 쭉 나왔다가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 이날 나와 주었어요. 이렇게 나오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네, 쫙 빠졌습니다. 어, 그리고 올해 일월 달도 마찬가지죠. 이날에 일월 육일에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자마자 조정이 나왔어요. 네, 이겁니다. 자, 여러분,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음봉이 커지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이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도 함께 나가시면 돼요. 자, 세력들이 나가기 전에 보내는 시그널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 시그널 함께 보시면서 매도를 하신다면, 자, 필요 없는 조정 겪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목표가는 알 수는 없지만 세력들이 나가는 시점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패턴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장은요, 추세적인 상승이 아닌 단기 유동성 자금이 빠르게 섹터별로 이동을 하다 보니까, 자, 이렇게 상승이 막히는 흐름이 나온다면, 자, 일단 단기로 수익 실현하신 후에 재차 밑에서 매도를 하신 만큼 재매수를 하시면서 자, 주식수를 늘려가시는 전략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다음 주쯤에는 역시나 세력들이 차익 실현하는 모습이 나와줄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앞에서 알려드린 방법대로 시초가 가격을 확인해 주시면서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혹시 나는 이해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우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손쉽게 매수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정선생 카톡방에서 사인을 드릴 겁니다. 중요한 건 무료입니다. 네, 공짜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 카톡방 들어와 주시면요, 제가 증권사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근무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주식 노하우들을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주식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많은 꿀팁을 드릴 거니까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도 사인 드리고 이런 정보들도 드릴 겁니다. 자, 무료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혹시라도 카톡방 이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 네, 그러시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서 잠깐 오늘 정선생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고 가실 텐데요. 어, 저는요, 오늘 계좌뿐만 아니라 그 전날, 그 전전날 계좌까지 종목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오늘 계좌 볼게요. 오늘 계좌 보시면 대한전선 어, 삼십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중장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케이 이노인 이번 주 월요일에 매수 들어갔어요. 네, 십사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어, 그런데 오늘 계좌 보시면요, 한일사료와 에이치엘비가 안 보이죠. 어, 우선 한일사료 삼 거래일 만에 이십구 퍼센트 수익 실현하면서 매도 진행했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 또한 육십이 퍼센트 수익 보면서 단기가 큰 수익 보면서 매도 진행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수익 받던 종목들이 너무 많은데요. 뭐 일동제약, 한신기계, 이지홀딩스, 휴림로봇, 지에스글로벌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저 혼자서만 수익 본 게 아니거든요. 제가 이렇게 자랑하려고 계좌 보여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수익 봤던 종목들은요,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하시라고 실시간으로 사인 다 드렸고요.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주 제가 드리고 있고요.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카톡 확인과 문자 확인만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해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보다 이런 정보들, 소식들을 조금 더 빨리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정보들, 소식들도 나눔을 해드리고 있고 추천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너무 좋죠. 어, 참여 방법도 간단합니다. 무료이고요. 어, 카톡방이 편하시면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문자가 편하시면 문자라고 적어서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참여가 가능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 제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문자 보내주시고 자, 꿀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네, 다시 우림피티에스 설명 드릴 거고요. 제가 앞에서 자, 급등이 나오면서 자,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자, 매도 타점을 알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언제일까요? <laughs> 네, 맞습니다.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한다면 매도하기. 제가 이거는 영상마다 정말 <laughs> 말씀을 많이 드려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자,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는 시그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시고, 어, 종종 유튜브를 보면 얼마까지 간다, 목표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자, 목표가라는 건 우리 여러분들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분을 조금 설명드릴게요. 어, 이분입니다. 다 아시죠? 서울시장 오세훈. 자, 아실 겁니다. 자, 기사 보시면요. 눈물의 손절, 반토막, 뭐가 반토막이 났을까요? 네, 에이치엘비 반토막 나셨어요. 네, 그래서 고점에 눈물의 손절을 하셨습니다. 자, 서울시장 오세훈 하면은 모두가 알죠. 네, 정치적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이고요. 권력이나 힘, 능력 모든 것을 다 갖춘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힘이 많은 이런 정치인들도 목표가를 모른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반토막이 났다. 반토막이 매도를 했어요. 어, 이걸 보고 알 수가 있죠. 음, 목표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에 시그널을 보내기 때문에 이 시그널을 보고, 어, 세력들과 함께 나갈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에서 가장 좋은 재료가 무엇일까요? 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기대감. 네, 기대감으로 재료가 굉장히 좋은데, 자, 삼성과의 엠앤에이라는 재료가 현재 윤곽을 드러내고 있어요. 비밀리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림피티에스가 엠앤에이 주인공이 되던 안 되든 뭐 상관이 없어요. 어, 이 기대감으로 주가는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거니까요. 자, 요것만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리고 우림피티에스는 이 재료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우크라이나가 전쟁으로 인해서 재건 복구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이 재건 복구를 위해서 유럽연합, 그러니까 이유가 구십 유로, 그러니까 십이조 원을 지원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자, 우림피티에스가 재건복구 테마주로 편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자, 이건데 초대형 해상풍력이라는 재료도 있습니다. 자, 그동안 풍력발전 시장은요, 침체기로 인해서 많은 기업들이 철수를 했지만, 자, 우림피티에스는 잘 버텨내줬습니다. 자, 올해 해상풍력 발전 시스템용 피치오 베어링, 자, 상용화가 임박하면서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림피티에스는 다른 로봇 관련주들처럼 로봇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로봇 플러스 재건 복구 플러스 자, 풍력까지 많은 재료가 가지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림피티에스는 무조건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고, 자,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라는 건요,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잡으시면 됩니다. 자, 하지만 큰 상승이 상승만 나오지는 않겠죠. 네, 네, 변동성도 굉장히 클 것입니다. 어, 세력들은요, 더 큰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이 변동성을 줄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대응만 잘 해주신다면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 맞습니다. 자, 하지만 잘못 대응하시면 그만큼 손실도 따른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매수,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대응 전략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우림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해결을 드릴 겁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요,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보다 이런 정보들을 조금 더 빨리 받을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제 일이 주식하는 사람이잖아요. 하루 종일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하고 있어요. 네, 주식이라는 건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주셔야 되시고, 자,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직장 다니시거나 주부님들 살림하시면 자, 하루 종일 어떻게 차트를 봅니까? 그럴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제가 대신 분석을 해드리면서 매수 사인, 매도 사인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자, 그것도 정말 놀라운 건 무료로 드린다는 점. 어, 놀랍죠. 대신에 자, 우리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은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지 제가 무료로 드릴 거고요. 안 해주시면 돈을 <laughs> 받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참여 방법 너무 간단해요. 제 카톡방 들어와 주시면 되시는데, 자, 상단 전화번호로 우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어, 카톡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많은 정보, 많은 분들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렇게 소통도 하면서 많은 정보들 받아가실 수 있으시고, 카톡방 이용이 불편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팔오 공이사오 번입니다. 간단하게 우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정선생과 함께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